격이 있다라고 함은 간단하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다. 격이 없다는 얘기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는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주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뭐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냐면 주어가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뭐가 없는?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일단 소유격이라고 하면은 뭐뭐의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고, 관계대명사는 아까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뭐뭐하는 이라고 한다 그랬죠. 사람이라는 선행사기 때문에 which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선행사랑 격을 잘 알아주셔야 되고 계속적 용법이 되는 거 안 되는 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안녕하십니까, 어, 김희준입니다. 어, 드디어 이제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챕터 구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화이고요. 어, 실제 그 우리 GTELP 시험에서 많이 나오지 않는 개념, 또 오늘 이후로 이제 모든 문법 나오는 개념들을 한번 어, 살펴봤는데 어, 구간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다. 어, 그러나 한 문제 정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 한 문제 나오는 것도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전에 챕터 팔에서 배웠던 어, 관계사랑 되게 많이 비슷해요. 복합 관계사란 얘기는 말 그대로 관계사 뒤에 ever만 붙는 거기 때문에 어, 앞에 그 관계사의 성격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사람이 선행사이면은 어, 우리 복합 관계사는 뭐 whatever냐 whoever를 쓸 거냐, 일단 당연히 뭐 whichever냐 whoever를 쓸 거냐 하면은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whoever를 써야 되는 거고, 이렇게 시험이 나오기 때문에 앞에 만약 관계사를 정확히 해석을 하면은 복합 관계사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깨닫게 될 겁니다. 일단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복합 관계사는 관계 대명사 뒤에 이알이 붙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목적격, 주격, 복합 관계대명사, 뭐 복합, 복합 관계대명사는 복합 관계사 뒤에 복합 아 관계대명사 뒤에 이알이 붙는 거고, 그죠? 뭐 구조 같은 거는 whoever는 이제 주격으로 쓸 경우는 이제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 문장의 동사가 나오는 거고, which의 목적격으로 쓰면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을 쓰는 거고, whatever는 지금 주격이니까 주어가 없는 문장을 쓰는 거고. 동의어는 어떻게 바뀌냐? anyone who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는 뭐뭐하는 사람들라고 해석하면 된다. anything은 뭐뭐하는 어떤 것, 뭐뭐하는 어떤 것이든지 뭐뭐하는 어떤 것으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고, 뭐 복합 관계 부사는, 그죠? 우리가 however 형용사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아무리 뭐뭐 한다 할지라도로 해가지고 우리가 however가 연결할 때는 그냥 독립적으로 쓰이면 그러나가 맞는데 어떤 형태냐면은 however 다음에 주어 동사라는 부사절로 쓰였다. 이런 거 우리가 뭘로 부르냐면 복합 관계 부사라고 쓰인다고 얘기를 하고, 그럴 때 무조건 양보의 의미, 비록 뭐뭐 한다 할지라도라는 양보의 의미로 쓰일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시험에는 네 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위에 거는 세 개는 관, 연, 그 관계사 저번에 팔 과일 때 각각의 성질에 대해서 똑같이 적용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다. however가 우리가 어, 절을 이끄는 경우는 양보의 의미를 쓴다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래도 복합관계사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합관계사라고 하면, 그죠? 관계사 뒤에 ever를 붙는 걸 복합관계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를 들어서 관계 대명사 뒤에 ever가 붙으면 우리가 복합관계 대명사라 그러고, 관계 부사에 ever가 붙으면 복합관계 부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밑에 거 볼까요? Anyone is welcome. 누구든지 환영받는다. 그는 여기에 온다. C번 볼게요. 누구든지 환영받는다. 그리고 그는 여기에 온다. 지금 똑같은 거는 anyone이랑 anyone이랑 뭐랑 같아요? he랑 같죠? 그러니까 어떻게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오는 누구든지는 이라고 anyone who 자체를 어떻게 바꾼다? anyone who comes here를 이제 이렇게도 바꾼다. whoever comes here로 바꾼다는 얘기죠. 해석은 여기 오는 누구든지는 이라는 관계 대명사 역할을 하는데 복합 관계 대명사는 누구든지는 이라고 anyone who라고도 바꿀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였습니까? 그래서 이제 whoever로 이제 바꿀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복합 관계대명사도 격이 있죠. 당연히 관계대명사는 뒤에 주어가 없을 수도 있고 목적어가 없을 수도 있고 주격, 목적격인데 복합 관계대명사 똑같아요. 뒤에 주어가 없으면 주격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하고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하고 소유격이면은 소유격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뭐 사람이나 사물 같은 거는 소유격이 없겠지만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얘기, 관계사랑 똑같은 성질을 가집니다. 넘어가고, 근데 이제 복합관계대명사의 문장 내 품사가 뭐냐? 복합관계대명사의 문장에는 주로 명사절이나 부사절을 유도하고 부사절일 경우에는 콤마의 주절과 분리가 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whoever란 얘기는 우리 관계대명사, 복합관계대명사에서 명사절로 쓰이기도 하고 부사절로 쓰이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복합관계대명사의 명사절은 아까 우리가 했던 것, 했던 것처럼 뭐뭐 하는 누구든지는 이라고 어, 주어, 어, 목적어, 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지만 부사절은 독립된 어, 부사절로 따로 나온다고 하고 이럴 때는 약간 양보로 해석하면 다 됩니다. 그죠? 밑에 예문을 볼까요? 명사절을 이끌 때는 어떻게 되냐? 여기 오는 누구든지는 환영받을 것이다 라고 해서 아까 anyone who로 바뀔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십니까? 여기 오는 누구든지는 환영받을 것이다. 아래 거 초대해라. 네가 좋아하는 누구든지를. 여기서 이제 whoever 절이 주어로 쓰였고 whomever 절이 목적어로 쓰인 거죠. 근데 왜 whomever예요? like에 대한 목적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어 이제 whomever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바꿔줄 수 있다? Invite anyone whom you like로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복합관계 대명사가 명사절을 이끌 때란 얘기죠. 골라라, 네가 좋아하는 어떤 것이든지도 anyone that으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고 do whatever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무엇이든지 해라. 이런 건 이제 명사절을 이끄는 복합관계 대명사라는 겁니다. 자, 부사절을 이끌 때는 어, 약간 양보처럼 해석한다 그랬죠. 울리는 누구, 그러니까 누구 전화, 누가 전화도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 전화는 누구든지, 전화는 어떤 전화할지라도 그에게 말해라. 내가 밖에 없다고 라는 얘기는 우리 어떻게 바꿀 수 있냐? No matter who rings로 바꿔줄 수 있다. 즉, 어, 관계 대명사의 부사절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no matter who, no matter what 이런 걸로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래도 볼까요? 네가 말하는 무엇이든지 간에 나는 너를 듣지 않을 거야 라고 복합관계 대명사가 부사절로도 쓰일 수가 있다 그랬고, 이때는 no matter what, 네가 무엇을 말하든지 간에 난 너를 듣지 않을 거야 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형용사 역할을 할 수도 있는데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해서 우리가 암기를 하셔야 되는 게 복합관계 형용사는 whichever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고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걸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말씀드려요. 왜 관계 형용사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whichever가 뒤에 명사를 꾸며주거든요. 꾸며줄 땐 어떤이란 말을 넣어주고 명사인데, 근데 중요한 건 이 불완전 문장에서 주어가 없는 문장일 수도 있겠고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 나올 수도 있겠죠. 주어가 없으면 어떤 명사 가고 목적어가 없으면 어떤 명사 를이 돼요. 약간 소유격 관계대명사처럼. 이게 무슨 얘기냐? 옆에 보세요. 너는 고를지도 모른다. 어떤 책이든 책이에요, 책을이에요? 책을이지. 왜 뒤에 뭐가 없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이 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해준다. 네가 좋아하는 어떤 책이든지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명, 복합관계 어, 대명사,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해서 이제 형용사 역할을 하는 which가 whichever로도 바뀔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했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제 너는 고를지도 모른다. 네가 좋아하는 어떤 책이든지를 이라고 해서 any book that을 어, whichever로도 바꿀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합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의 차이점 뭐냐면 일단 관계대명사라고 하면 앞에 무조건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복합관계대명사는 anyone who 같은 거를 뭘로 그냥 써줄 수가 있어요? whoever로 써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해석상 복합관계대명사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문장에서 명사절 또는 부사절로 쓰이지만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다. 단 관계대명사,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명사절로 사용될 수 있다. 자, 밑에가 무슨 의미냐면 자, whoever냐 who냐를 고르래요. 해석은 is 전까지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 오는 누구든지는 환영받는다가 맞겠죠. who가 왜 틀려? who라고 하면 이거는 앞에 선행사가 무조건 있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선행사가 없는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주격이면은, 근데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쓰면 안 되고, 근데 whoever 자체는 선행사를 포함하잖아요. 왜냐면 anyone who니까. 그래서 이거는 뭘로 바꿔, 뭐가 정답이다? whoever를 정답으로 골라주셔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했습니까? 오케이. 자, whatever와 what의 차이점 뭐냐면 whatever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문장에서는 명사절과 부사절로 사용될 수 있는 반면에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로 명사절을 나타낼 수 있지만 이거 중요하죠. 뭐는 못한다? what은 부사절은 절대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고 해석 역시 다르다. 이것도 이제 예문으로 보는 게 좋은데, 자, 중요한 건 I will go라는 게 이게 주절이죠. 그럼 중요한 건 이게 지금 부사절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밖에 안 된다? whatever. 왜냐면 what 자체는 어, 명사절밖에 안 되는 거고 부사절은 안 된다. 근데 복합관계 대명사는 명사절 역할도 하고 부사절 역할도 하니까 whatever밖에 정답이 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이런 것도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복합관계 부사라고 하면 그죠? 이 어, 어떻게 나왔는지를 우리 뭐 전통을 따져봅시다. 그들은 우물을 팠다. 이 부분이 이제 부사구죠. 없어도 되는 전치사구는 부사구기 때문에 어느 그 장소에서 팠다. 근데 물은 거기에 있었다라는 건 그 장소를 말하는 거죠. 그들은 그 장소에서 물을 팠고 거기에 물이 있었다라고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은 우물을 팠다. 그 장소에서인데 어떤 장소냐면 거기라는 게 place랑 똑같기 때문에 이제 관계 부사로 말해준다는 얘기죠. 그 물이 있는. 근데 any place where를 뭘로 바꿀 수 있다? 어, at any place where를 wherever로 바꿔줄 수 있다 라는 게 복합 관계 부사의 탄생입니다. 그들은 우물을 팔 수 있다. 물이 있는 어느 곳에서든지. 그래서 이제 복합관계 부사는 관계 부사 뒤에 er이 붙는 거고 뭐뭐든지라는 우리가 이제 관, 부사절로 쓰일 수가 있겠고 양보 부사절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이제 이제 우리가 어, 보, 복합관계 부사는 그냥 일반적인 부사절 뭐뭐든지도 있고 양보 부사절 뭐뭐일지라도도 있다. 둘 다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해석해 볼게요. 이거는 그냥 시간에 대한 부사절이죠. 그가 가는 언제든지 그는 그의 강아지를 데리고 나간다. 나는 따를 것이다. 완전한 절이죠. 이거는 이제 부사절이죠. 네가 가는 어느 곳이든지. 근데 양보로도 쓰일 수 있다는 얘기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양보로 쓰일 때는 양, 그 뭐뭐일지라도로 쓴다 그랬죠. 네가 그녀를 언제 방문할지라도 너는 어, 그녀가 자고 있는 걸 발견할 것이다 라고 해서 복합관계 부사는 두 가지. 일단 그냥 부사절 뭐뭐든지도 있지만 양보 부사절 비록 뭐뭐한다 할지라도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herever는 어디서든지, 그죠? 어, 그가, 그죠? 있는 어디 곳에든지 그는 너를 생각한다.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배웠듯이 시험에 나오는 거 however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튀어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 순간 이거는 그러나가 절대 아니고 무조건 양보의 절을 우리가 암기를 한다 그랬죠. 주어가 동사한다 할지라도로 해석하는 거니까. 그죠? 어, 그가 피곤할지라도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however는 뒤에 형용사 부사가 이 동사에 대한 보어는 무조건 앞으로 빠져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틀린다는 얘기죠. However she is pretty. 그가 아름다울지라도 오엑스, X. 왜냐 pretty라는 보어는 여기 앞으로 빠져나가야 된다라는 게 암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복합관계부사, 관계부사의 차이점 뭐냐면 복합관계부사는 부사 역할을 하지만 관계부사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복합관계부사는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어. 그죠? 왜냐하면 선행사를 포함하니까. 마찬가지로 아까 any place where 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wherever로 바꿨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where절 앞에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것 자체가 wherever로 바뀌니까 이거 자체가 어, 하나의 부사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냥 관계부사는 선행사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해석은 나는 그를 볼 것이다. 네가 그죠? 어, 오고 싶을 언제든지 그죠? 나는 그를 만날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부사절로 쓰일 수가 있다는 얘기고 아래 거는 현재는 시간이다. 어떤 시간이냐면 선행사 무조건 존재하죠. 이런 얘기가 차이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칠십팔 번 드디어 문법의 마지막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가볼게요. 지난 토요일 복싱 매치는, 그죠? 어, 모모 사이에 안토니오 곤잘레스와 로이 러셀 사이의 지난 복싱 매치는 was a closely fought contest. 그죠? 굉장히, 그죠? 접전의 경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close 가까운 경기였다. 누가 누가 이길지 몰랐다. 뭐 때문에? 두 명의 파이터들이 여전히 final round 끝에 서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결정되었다. that절 이하라고. 승자가 blank일 거라고. 됐습니까? 일단 중요한 건 whatever, whoever, however, whichever인데 해석을 해봐야겠지. 그러면 어, 해석을 해봤을 때 가장 많이 점수를 따는 whatever는 어떤 것이 아니고 여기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점수를 따는 사람이 우승자가 될 거라는 것, 이렇게 나야겠죠. 그러면 사람, 어, 누, 뭐뭐 하는 사람, whoever는 뭘로 바뀔 수 있다 그랬죠? anyone who로 바뀔 수 있다 그랬죠. 그럼 여기서 anyone who가 제일 맞겠지. any 이거는 whatever는 anything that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맞겠죠. 그러니까 이제 정답은 B번 하면 되겠죠. however는 우리 부사절로 쓰이, 쓰인다고 했기 때문에 비동사에 대한 보어로서 쓰일 수가 없는 거고 whichever도 당연히 anything that이기 때문에 여기는 사물이기 때문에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정답 몇 번 나와야 된다? 어, B번 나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점수를 가장 많이 획득하는 누구든지가 어떤 사람이 어, 될 것이다, 승자는 이라고 결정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B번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앞에 나왔던 관계사를 알면은 그렇게 쉽게 어렵게 풀진 어, 어렵게 느끼진 않으셨을 거다 라고 해서 저희가 드디어 모든, 그죠, 문법 개념에 대해서 이제 저희 어, 구문 이제 그 기본적인 문법 basic 어, 개념을 끝마쳤고 다음부터 나오는 이제 강의는 문법 문제 풀이죠. 드디어 이제 문제만 우다다다 푸는 강의가 나오게 될 거고 지금 이 강의는 여러분들이 기본 개념 조금 세세하게 했어요. 조금 이제 우리가 어, 시험에 절대적으로 나오지 않는 개념도 조금 공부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 문제를 풀면서 구문 독해도 약간 약간씩 건드렸던 그런 면도 있는데 여러분들 공부는 아시겠지만은 그죠, 통합적으로 다 연결된 거기 때문에 문법을 하다 보면은 구문 독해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게 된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큰 도움을 좀 어, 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어, 다음 강의부터는 저희가 어, 문법 문제 풀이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문법 문제 풀이는 일 단원부터 졸하게 문제만 푸는 겁니다. 좀 지겨울 수 있지만 어, 이렇게 하면 문법은 무조건 백 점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탑뷰 공무원 영어의 김준이었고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